안산시는 2023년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사업 참여자 4,977명을 오는 12월 9일까지 모집합니다. 노인 일자리 사업은 4개 유형으로 74개 사업으로 마련됐으며 2개 분야 512명에게 신규 노인 일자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특히 65세 이상 기초연금을 받지 않는 일반 노인이 참여할 수 있는 사회서비스형 사업은 17개 영역이며 609명, 60세 이상 일반 노인이 참여할 수 있는 시장형 사업은 16개 407명 모집으로 확대합니다. 이번 노인 일자리 사업에 만 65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 노인이 신청 가능한 공익활동은 스쿨존 지킴이, 공원관리, 문화재 지킴이, 깔끔이 사업단 등 40개 사업, 만 65세 이상 노인이 신청 가능한 사회서비스형에는 시니어 안전관리, 경로당 행정도우미, 시니어 우체국 도우미 등 17개 사업, 만 60세 이상 노인을 위한 시장형 사업에는 GS 시니어 동행 편의점, 화랑 찬방, 은빛 세차 사업, 명품 기름, 카페 화랑 등 15개 사업과 취업 알선형 사업이 있습니다. 참여 희망자는 기초연금 수급자 확인서, 주민등록등본과 통장사본을 가지고 안산 시니어클럽, 상록구, 단원구, 동산노인복지관, 상록구, 단원구 노인지회, 안산의료복지사회적협동조합 등 각 사업 수행기관을 직접 방문해 신청하시면 됩니다.